이천이십일 자이스토리 오십이 번 문제입니다. 루트 이분의 삼 곱하기 네제곱근 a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어, 일단은 저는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도 네제곱근으로 바꾸면요. 네제곱근 사분의 구가 될 거고요. 이제 거기에 네제곱근 a가 곱해져 있는 상황이니까 네제곱근으로 묶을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사분의 구 곱하기 a거든요. 자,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일단은 요 안이 뭔가의 네제곱이 돼야 하고요. 그리고 사도 약분이 돼야 돼요. 그러면 a에는 적어도 뭐의 배수가 있어야 되냐면 사의 배수는 있어야 됩니다. 그쵸? 자, 그런데 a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사까지만 딱 있으면 되겠죠? 네, 그리고 여기 구인데 구는 삼의 제곱이죠? 그럼 여기 삼의 몇 제곱이 있으면? 마찬가지로 제곱이 있으면 그러면 삼의 네 제곱이 돼서 삼으로 나갈 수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 a는 삼십육이 됩니다. 오십삼 번 두수 루트 이엠 세제곱근 삼엠이 모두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m의 최소값을 구하세요. 자, 이의 m의 이분의 일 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뭐 굳이 이렇게 안 바꾸셔도 되는데 저는 취향상 이렇게 바꿀게요. 자, 얘가 모두 자연수가 되려면 일단 첫 번째 여기에 있는 내용물이 뭔가의 세제곱이 돼야 되거든요. 그럼 일단 삼이 있으니까 m에 적어도 뭐는 있어야 되냐면요. 삼의 제곱은 있어야 돼요. m에. 자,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자, 그런데 여기 m에 그 지금 이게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인데 이게 이분의 일에서 분모가 약분되려면 여기가 제곱이 돼야 되거든요. 그럼 이가 이미 있으니까 m에 무조건 이 정도는 곱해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m에 삼의 제곱 곱하기 이라고 하고 싶은데 그럼 여기에 다시 들어가면 문제가 생기죠? 뭐냐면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이 돼버려요. 자, 그럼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이 아니라 이로 나오려면 여기가 몇 제곱이 돼야 돼요? 세제곱이 돼야 되겠죠. 실제로 이걸 m의 값을 집어넣으시면, 자, 여기에다가 집어넣으시면 삼의 제곱, 이의 네 제곱 해서 이분의 일이 사라져서 자연수로 나오고 이쪽도 마찬가지가 되겠죠. 맞습니까? 네, 그래서 구 곱하기 팔에서 답은 칠십이에요. 자, 오십사 번. A는 삼십보다 크거나 같고 사십보다 작거나 같고 B는 백오십보다 크거나 같고 이백구십사보다 작거나 같을 때 루트 A 플러스 세제곱근 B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세요. 네, 일단 루트 A가 자연수가 되려면은 뭔가의 제곱이 돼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삼십부터 사십 사이에 뭔가 제곱이 될 수 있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어, 삼십육이 있죠.
육십육에 삼십육, 육의 제곱이잖아요. 이거 말고 또 있나요? 칠십칠에 사십구 이미 사십을 넘어버리니까, 아, 그래서 그러면 A가 뭐가 돼야 돼? 삼십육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 하나밖에 없어요. 자, 그 다음에 세제곱근 B. 세제곱해서 백오십과 이백구십사 사이에 있는 거 뭐가 있을까요? 육의 세제곱 있겠죠. 맞나요? 자, 육의 세제곱 하면은 이백십육이니까, 아, 그래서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얘가 이제 그 B가 육의 세제곱이 돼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. B가 육의 세제곱. 그래야 나오니까요. 자, 그래서 B는 뭐가 되냐면 이백십육이 되겠죠. 이거 말고 다른 건 안 돼요. 오의 세제곱하면 백이십오에서 얘보다 작고요. 맞습니까? 칠의 세제곱하면 이백구십사보다 큽니다. 자, 그럼 A 값 구했고 B 값 구했으니까 두 개를 뭐 하시기만 하면 됩니까? 더해 주시기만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백오십이에요.